영덕에 가면 먹어야 하는 음식 베스트 8. 첫 번째, 영덕 대게정식. 경상북도 영덕은 전국에서 대게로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 긴 다리에 살이 오동통 꽉 차있는 게살의 맛을 느끼기 위해 매년 4월이면 영덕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야들야들 부드럽고 차진 대게 살을 한 입 먹으면 향긋한 대게의 향이 입안을 가득 채웁니다. 대게 내장에 밥을 볶아 먹는 것은 절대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영덕 황금은어. 영덕의 오십천에 가면 민물고기의 여왕 황금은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은어는 보통의 생선에서는 없는 독특한 수박향이 있는데 그 맛과 향이 좋아 한번 맛을 본 사람은 그 맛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은어의 수박향을 느끼기 위해서는 초여름에 회로 즐겨야 하지만 한여름에 몸집이 커지면 소금구이, 매운탕으로도 즐겨 먹습니다. 비린내 없고 맛도 좋은 영덕의 자랑 황금은어를 만나보세요. 세 번째, 영덕 송이버섯 전골. 영덕은 전국에서 송이버섯이 가장 많이 자라는 곳입니다. 송이버섯은 입이 아니라 향으로 먹는다고 할 만큼 맛과 향이 일품입니다. 영덕에서는 송이버섯 최대 생산지라는 이름에 걸맞게 송이버섯이 듬뿍 들어간 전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쫄깃한 육질과 향긋한 향기를 자랑하는 영덕의 송이버섯 전골을 만나보세요. 네 번째, 영덕 미주구리회. 미주구리회는 물가자미를 뼈째 썰어 회로 먹는 음식입니다. 물회나 회무침으로 즐기기도 하는 미주구리회는 고소하고 부드러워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영덕의 미주구리회를 만나보세요. 다섯 번째, 영덕 모둠회. 영덕의 모둠회는 영덕 앞바다에서 잡히는 싱싱한 생선을 한 접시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영덕 앞바다에서 잡힌 자연산 생선회는 육질이 탱글탱글하고 씹는 맛이 일품입니다. 푸짐하게 다양한 회를 맛볼 수 있어 영덕에 방문하는 여행객들에겐 필수 코스로 꼽힙니다. 동해바다 대표 어종을 한 접시에 만나볼 수 있는 영덕의 모둠회를 맛보세요. 여섯 번째, 영덕 물회. 영덕 물회는 영덕 뱃사람들의 토속 음식이자 전통 한식 문화입니다. 영덕 물회는 다양한 생선을 대충 썰어넣고 시원한 육수와 다양한 채소, 미역 등이 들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칼칼하고 새콤달콤한 영덕의 물회는 무더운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즐기는 요리입니다. 밥이나 냉면 사리를 넣어서 먹어도 맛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영덕 해물탕. 깨끗한 동해바다에서 잡히는 싱싱한 해물이 듬뿍 들어간 영덕의 해물탕을 만나보세요. 영덕의 해물탕은 새우나 대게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물을 한 상에 맛볼 수 있습니다. 신선한 해산물이 듬뿍 들어가 시원하고 칼칼한 해물탕은 영덕에 방문하는 주당들의 필수 코스입니다. 여덟 번째, 영덕 성게알 비빔정식. 영덕에서는 신선한 바다 내음을 즐길 수 있는 성게알 비빔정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아삭아삭한 채소와 고소하고 짭조름한 성게알이 조화로운 성게알 비빔밥은 영덕에서 꼭 맛봐야 할 별미입니다. 녹진한 성게알을 양껏 즐길 수 있는 영덕의 성게알 비빔정식을 맛보세요.